부지런해져야 돼. 너하고 나하고도 돈을 벌려면.
이 영상 찍고
이렇게 게을러 갖고는 돈 못 벌어, 기집애.
양 많지 않아요. 처음에 오면은 아, 왜 이렇게 양이 작지 해요.
<laughs>
근데 너무 좋은 것만 주세요.
있으면 할인, 할인 상품을 많이 애용합니다.
깨끗한 옷으로 또 갈아입으시니까.
아직까지는.
<laughs> 예, 예.
더 젊어 보입니까? 예? 젊어 보이냐고? 웃지만 말고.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다시 태어나도 아빠 딸로 태어날 겁니까?
영상.
어떻게 할 겁니까?
<laughs> 엄마, 엄마, 엄마도 똑같으면요.
<laughs> 엄마도 똑같아.
<laughs> 엄마가 다르면 생각 좀 해보고.
<laughs> 말 됩니다.
엄마도 잘해주잖아.
당연하지. 앞으로 아빠가 살 날, 살 날을 생각해 보니까 뭐 지금으로서는 우리 뭐 기대 수명이 있다고는 하는데 뭐 일찍 죽는 사람도 있고 병들어서 또 시름시름 앓다가 가는, 앓다 가는 사람도 있고. 근데 아빠 생각은, 아빠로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팔십까지는 젊고 씩씩하게 살다 취미생활 댄스도 하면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이제 어 물론 이제 장담은 금물이지만 체력 관리 잘해야 되고 또 어 열심히. 그럼 그 그럼 앞으로 팔십 세면 십오 년인데 그럼 어떻게 살다 갈 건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거 고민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아니지만 우리 누나, 아, 신세를 진 누나, 우리 또 천군만마 딸을 위해서는 어, 마지막 한번 아, 도전을 해서 돈을 한번 벌어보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거기까지.
인터뷰 감사합니다.
영상. 네. 어디, 어디 교회?
큰 데를 가야 돼, 이게.
부지런해져야 돼, 너하고 나하고도 돈을 벌려면.
이 영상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게을러 갖고는 돈 못 벌어, 기집애야.
아, 그래도 나 나름대로 지금 열심히 하려고 있잖아요.
예, 열심히는 하는데 조금 더 분발해야 됩니다.
네.
아, 난 여기 언니인 줄 알았는데 저, 저쪽이었네.
저렇게 하니까는 환히 비춰 잘 돼야지 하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똑똑하고 예쁜 여자친구 필요해요.
아니, 일이 잘
예,
뭐 아파트 여러 많이 졌죠, 거기.
다 돌아다닌 거예요?
라온 프라이빗도 졌고.
아, 라온 프라이빗 그럼 최근인데?
어,
한,
라온 프라이빗이 최근에.
예.
한 이 년 됐죠, 그래도.
어, 그러니까요.
예, 이 년, 입전 이 년, 아니지.
가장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 아파트에 그래도.
어, 이 년 됐지. 아, 사 년 됐지, 사 년.
아니야, 사 년 됐어, 사 년.
아, 벌써 그렇게 흘렀네요.
예, 사 년 됐어요.
예. 그리고 어, 아, 거기가 어디야? 이 좀 가물가 잊어버렸네.
프라이빗 했으면 대원 칸타빌 이 차도 아마 했,
그것도 해.
대원 칸타빌 할 때 거의 비슷하게 했죠.
근데 거의 우리 노조에서 거의 했어요. 그 이천 전 지역을.
아, 원래 노조가 들어와요?
저희가 그, 대, 저희가
이래갖고 다 때려 부셨죠.
어.
외국인 노동자들을 싼 임금이라고 그래갖고 내국인들을 먹고 사는 길이 막혔어요.
아. 그래? 그러면 가입해야 돼.
댓글 남겼 최고입니다라고 댓글 남겼어.
어.
어, 누가?
이게 이모님
가서 컴퓨터 가서 해줘요.
사장님, 지금 우리 딸이 콘텐츠로 지금 네 분을 좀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막 처리를 해야 됩니까?
이 아저씨는 못하니까 컴퓨터가
그냥 보내도 됩니까?
모자이크 해도 돼요.
그냥 보내세요.
네네.
<laughs>
좋아요.
네.
아, 아, 말을 해줘야지.
응.
네.
오케이.
어, 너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맛있는 매운탕은 처음 먹어봅니다.
들어가.
어, 매운탕 맛이 끝내줘요.
<laughs>
언니 한마디 해. 매운탕.
아, 매운탕 맛이 진짜 찐이에요.
아니, 그리고 사장, 사, 사장님이 회도 아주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요.
맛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너무 친절해요.
감사해요.
회가 너무 너무너무 저렴하면서도 너무 양도 많고 정말 배 터지게 먹고 갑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도 예약을 하고 갑니다.
자주 자주
<laughs>
오,
올게요.
도루묵으로.
그 멘트 좋습니다.
정말 자주 올게요.
아.
<laughs> 도루묵 찌개 사 인분.
감사합니다.
<laughs>
한식 씨도 한마디 해야지 빨리 뒤돌아서.
편집함.
여기 지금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려고 지금 열심히 지금
네. 네.
거기 콜라 있는 거 나 좀 줘요.
공부 중이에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디 액션.
레디 액션.
어머, 이런 서비스까지. 한참도 아니고 두 잔씩 주셨어요. 이런 젠장. 어제 왔는데 회가 너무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도루묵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근데 얼마나 진하게 우러났는지. 언니가 다 먹었네? <laughs> 없네 없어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아니 여기 있어요. 아, 근데 정말 맛있네요. 너무 맛있죠? 속초에 오시면 동화호?
네.
아, 속초호 이용해 주세요.
네, 동화호.
그리고 다음 주에 오기로 한 거 알아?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주에 저희 또 올 겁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 가방 가방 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너무 좋은 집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즉석 대사. 거기에 좀 못했어야지.
여기 뭐.
응?
모자이크. 그래도 여기 홍보를 해야지. 한우마을.
갈비탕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양도 많고. 양이 너무 많아서.
이 큐.
선생님, 잠깐 거기 있겠습니다. 재미, 재밌는 이제 이벤트 들어가겠습니다. 퀴즈요. 제가 제 나이 맞추기.
어.
하나, 예, 하나, 둘,
사장님이요?
지은 피부로 봐서는 지은 지은 넷 다섯.
셋, 넷, 다섯. 그게 정답이죠. 그러면 이제 확인 사살 들어가야죠. 그럴까? 네. 여기 있는 사람들은 돈을 다 벌었어요. 근데 딸하고 귀화하러 내려왔다가 육십오 세 철없는 아버지와 이제 우리 효녀 딸을 천군만마라고 내가 별명을 지어줬어요.
몇이요?
아니, 나이는 조금 있다가. 근데 저희는 찢어진 천막으로 시작했거든요. 근데 일 년 사 개월 됐어요. 처음에는 이제 주위에서 다 말렸죠. 회도 한 번 안 떠보고.
뭐 쩐도 없, 바닥 지하 이십 층에서 이제 시작했으니까. 그래도 내가 해, 해보고 내가 안 되면 내가 손 들겠다.
응, 음,
그리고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안개가, 안개 꼈죠. 견, 일 년 이제 버티기.
음, 어, 어, 어.
성공할지 안 할지 못할지는 안개, 안개가 꼈지요. 뭐, 뭐, 뭐 보이질 않은데. 근데 이제 일 년을 버텼고 사 개월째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왔던 젊은 친구들은 제가 이제 죽었나 살았나 이제 확인 사살하러 지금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음.
제가 이제 제 나이
아, 근데 고생 하나도 안 하신 것 같아.
칠십 년.
자기야, 우리보다 연비셔.
그렇죠. 이 리액션이 나와야죠. 예. 제가 여기서, 여기서 못 버텼으면 한미약품, 한미약품 갈라 그랬어요.
아, 근데 고생 하나도 안 하신 것 같아. 아,
아니 우스갯소리로 내가 살인만 안 해봤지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아니 누가 이경 이경섭이 형하고 동갑이라고 생각을 해.
어, 그래도 열심히. 어,
정답이죠. 아니 이게 그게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낸 게 저희 집에 와서 회를 드시면 십 년을 젊어지는 게 아니라 십 년을 젊게 사실 수 있다.
아.
근데 이건 사기치면 안 되니까 믿거나 말거나.
그럼 딸이 몇 살이야?
서른하나,
서른하나에.
딸내미, 어?
서른하나요.
어, 애기 같아.
그렇죠.
근데 아빠 닮았나 보다, 피부가.
할, 할머니서부터 이제
너무 좋다.
아니 이게
외할머니서, 아니 친할머니서부터 이제 이렇게 온 거죠. 저희 아버지도 대머리에다가 이렇게 인물은 좋아하셨는데 대머리에다 흰머리가 좀 많으셨는데 저는 이제 어머니를
아, 어.
근데 왜 이게 민증 이게 잘못 위, 위문 위문서 그런 거 아니죠?
아니, 미쳐.
그러면 전자, 전자도 보여드릴게요.
아니, 근데 진짜요.
근데 이렇게 오십 대 초반으로 보시는 게 정답이에요, 사실.
어.
나 초반으로 안 봤거든요.
그렇게
중반이라 그랬거든요.
아 나는 나는 아까 아까 칠십 년 개띠라고 내가 분명히 칠십 년
아니 중반으로.
어, 그래서 자기도 그렇게 봤어?
딱 했어. 어.
예.
누가 세율이 친구로 뭐지?
음.
그래서 제가 살아왔던 그 이렇게, 어, 과정이 약간 이제 여기 우리 그, 어, 그러니까
아우.
아.
철없는 육십오 세 뭐 다혈질 아버지가 타이틀이 너무 맘마 딸이라고 네, 져줬거든요.
지금 찍고 있어요. 네.
거기 한번 저 유튜브
어.
유튜브.
한번 봐주실래요?
근데
네.
좀,
지금은 너무 귀염성 있고 너무 이- 귀엽고 이쁘거든?
예, 조금
네.
근데 엄마, 엄마, 엄마 닮았나 보다.
재미있으면
아빠 눈은 아니네.
아, 그래요? 아, 네.
조금 재, 아, 왜 그, 조금 재미.
<laughs> 조금, 어, 조금, 네.
아니,
아니야,
<laughs> 네.
나머지는 얘기하세요. 고맙습니다.
아니야.
엄,
어우.
구독,
엄마랑,
근데
좋아요.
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피부가 너무 진짜 피부 너무 이쁘다. 아빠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laughs> 네, 저희 스토리도 다 담겨져 있고, 여기 이거 만든 과정도 다 있어요.
아니야. 음, 오케이.
한번 봐주세요.
아.
얘기도 담고.
거의 일 년 만에 또 찾아주신 손님이 눈물 나고 <laughs> 뭐래도 더 해드리고 싶고 이런 마음입니다.
아니 그때 명함을 잊어버리고 안 가져가가지고 우리 이모가 여기 속초를 놀러 온다는 거여서 내가 되게 맛있게 먹은 집 있다니까 어디냐고 물어보는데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는 거라.
예. 그렇죠. 예.
이름도 뭐 가게 이름도 모르겠고.
예.
오늘 꼭 명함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음, 귀여워.
한 잔 먹고 쿵 쏘니까 좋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그때는 내가 술을 못 먹어서 막 얘기도 별로 못하고 막 이랬어요.
예. 아, 기억이 나요. 예. 그리고 선생님 인상 기억나고.
이 사람은 특이하잖아. 맨날 나이도 젊은데 흰머리에다가.
근데 중요한 건 그래도 잘 모르는데 아까 딸, 딸하고 같이 하는 집인데, 아.
우리가 이렇게 지나오다가 여기도 이렇게 찾아가지고 여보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주차장에 사람이 많지? 지금은 시간이 일렀잖아. 그때 우리 열한 시에 왔어 그러는 거야.
음.
밖에서 우리가 못 찾아가지고 그럼 이 안으로 들어가 보자. 그랬더니만 이렇게 이렇게 보는데 아저씨가 딱 보이는 거야. 이 자를게.
홍게 따뜻할 때 먼저 드세요. 이 식었겠네. 식어도 맛있긴 맛있는데.
다네요. 살이 다네.
예.
여보 좀 먹어.
당신이 까줘야지 먹지. <laughs> 아니 근데 서로 먹여주고 이런 것도 보기 좋더라고요. 난 너무 보...
아이고 이십 년 넘게 살았어요. 뭐를 먹여줘 먹여주네.
<laughs> 아니, 아 그거는 그러면 제- 아, 부부가 아니라 좀 그런 건가 보다. 애인인가 보다.
의리로 사는 거지.
당연하지. 그건 인정이지.
왜냐면 항상 있다고 생각하면 안 먹는데 다 먹고 나면
음, 그래도
아니, 여러 각도에서 찍더라고.
딱 더 이상 주지 마 치워버린대.
그렇지. 녹음이라도 이렇게 말소리라도 듣고 이러고 그러면 아니지. 아빠가 조금 투자하면은 이제 여러 군데다가 거치대를 설치할 거야. 그래 컨텐츠가 자꾸 괜찮아져야 사람들이 더 보려고 그러는 거지. 은연중에 나오거든. 이게 꾸밈, 뭐, 꾸밈을 갖고 하려고 그러면 우리는 잘 안 돼. 연기자가 아니니까.
사장님 정말 번성해가지고
예.
양 많지 않아요. 처음에 오면은 아 왜 이렇게 양이 작지 해요. 근데 너무 좋은 것만 주세요.
양을 많은 걸 바란다면 이 집 오시지 마세요. 저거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네.
얼굴이 못생겨서 그렇지.
우리 단골
아이, 별 말씀 다 하십니다.
작년에 또 오셨어요.
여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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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될 집이에요.
<laughs> 가, 감사 천번입니다.
정말 대박나게 기원해요. 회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좋은 것만 골라주세요.
<laughs>
다음에 대박나면 여기 찐단골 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봐봐요. 저기 누구야 저기. 바이브 걔 누구야.
윤민수?
아, 윤민수도 쿨하게 헤어지잖아 그냥 그렇게.
어.
그리고 서로 애들 걱정하면서.
음.
우리 같이도 만나요.
당연하죠. 여행도 갈 수 있는 거고 어차피.
그렇죠.
애들 엄마인데 안 그래? 여보 나랑 이혼해도 우리 요코, 요코랑 같이 여행 가자.
맛있게 드시고 있습니다.
<laughs>
단둘이는 안 되고 이제 딸이 이제 거기 결합이 돼. 아니 욕구가 있으니까 가는 거지.
여보 찾아봐봐 사진 좀. 이 사람도 찍어주세요.
네.
뭘 찍어 찍어.
영상 같이 나오, 나오게.
맛있어요 해봐 빨리. 이거 빨리 들어. 들어. 너무 맛있다야.
아.
야, 오야 알았어 알았어. 우리 요코 요코도 맛있다. <laughs> 아 재밌다 여보야. 이씨 한 잔 더 줘. 나 취할 거야 오늘. <laughs>
근데 우리
그래도 뭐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잘해주셔서.
아니 그러지 마세요. 그냥 지금 있는 거 모자르면은 제가 후에
걸려가지고 잘 못 오는데요. 내가 살 수 있다면 다시 올 수 있는 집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이건 영상 더 간직해야겠네요.
이모 못 보면 나 죽은 줄 알아.
내년, 내년에 또 보여드릴게. 내년에 오시면 보여드릴게요.
응?
네.
그 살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사실 또다시 갈비탕집을 찾게 될 줄이야.
<laughs>
내년에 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올 수 있기를. <laughs> 영상 찍고 있어요.
그 최고도 잊지 못할 기억이고. 아 근데 체력은 대단하시구만. 나는 지금.
삼진 아웃이 됐으니까.
음.
아, 그 사진을 지금 그러고 나서 정신을 차린 거야, 내가.
내가 운전해야 돼요?
당연하지.
고모, 연락 드릴게요.
응?
내년에 꼭 와요. 예. 응?
너무 고마워.
응.
여보 잘 가. 네.
조심해서 가요.
<laughs> 애기야,
응. 조심해서 가.
빨리 가, 빨리 가.
또 보자.
<laughs> 네.
어.